겨울을 재촉하는 가을비가 내린 후 쉬리의 민물 낚시 여행이 다시 시작됐다. 차가운 바람 속에 멋진 찌울림의 향연이 펼쳐지고 어여쁜 붕어들로 손맛은 깊어간다. 늦가을 소류지 붕어 낚시의 매력 속으로 한번 빠져보자.
어, 포인트 좋네. 여기 전부 다. 어, 저 밑에까지 다 좋네.
요즘 여기서 낚시하실 거예요?
오, 오늘 여기가 좀 땡기긴 땡기는데요. 어제 그 겨울을 날리는 그 비가 많이 내려서 지금 물이 거의 지금 뒤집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포인트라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여기서 아침, 지금 아침 낚시부터 시작해서 내일 아침까지 한번 낮 낚시부터 시작해서 계속 쭉 한번 해, 해보는 것도 제가 봤을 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포인트가 전직이 지금 부들하고 갈대하고 대짱하고 막 뒤섞여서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쉬리의 민물 낚시가 찾은 곳은 경기도에 위치한 화성호. 낚시꾼들에게는 화홍호로 불리는 간척지 수로다.
안녕하십니까. 아, 쉬리입니다. 아, 오늘은 아, 그 수도권에 가까운 어, 화성호라는 곳을 찾았습니다. 아, 여기 화성호는 어, 방조제가 이천이 년에 축조된 곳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화성호 어, 최상류, 최상류 쪽에 지-, 지금 나와 있는데, 마침 그 어제하고 이, 그저께 이틀 동안 어, 겨울비가 많이 내려갔고요. 그래서 지금 새물이 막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어, 아침에는 다행히 오늘 제가 아침에 지금 찾았을 때는 천만다행으로 지금 비가 그쳤습니다. 그치고 햇빛이 지금 바짝 났는데요. 어, 오늘 여기 그 화성호 최상류에서 제가, 어, 일박 이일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종이 있는지, 저도 오늘 여기 처음이니까 처음 낚시를 지금 온 곳이고요. 그래서 어떤 어종이 있는지 어, 한번 아침부터 시작해서 내일 아침까지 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뻘바닥을 헤치고 김프로가 좌대를 설치한다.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 시작부터 고생이 많다. 드디어 김프로가 대를 날리고 수면에 찌가 살포시 앉는다.
예, 아, 그 조금 전에 그 이제 막 도착해서 어, 좀 진흙바닥이었는데 어, 좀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지금 그 설치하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총 어, 지금 어, 좌측부터 다 우측까지 총 열 대를 편성했거든요. 네, 가장 긴 데는 지금 사공대입니다. 사공대고 저쪽 지금 수초 앞쪽으로 좀 다 붙여놨고요. 다음에 혹시나 수초가 없는 그 일단은 제가 조금 전에 그 와서 일단 체크를 해보니까 그 쪽 그 바닥 그 안, 이 안쪽에 이렇게 좀 바닥이 이렇게 흐르는 그 물골 자리더라고요. 그래서 수초 쪽에 안 붙이는 쪽은 어 지금 물골 자리에다가 일단 두 대를 넣었고요. 나머지는 다 지금 수초 앞쪽으로 최대한 뭐 그렇게 또 바싹 붙인 건 아니고 어 수초, 수초에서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진 어, 그 포인트에 지금 다 넣었고요. 미끼는 오늘 제가 다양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왜냐하면 처음, 이 처음 찾는 곳이다 보니까 일단 이제 지금 겨울로 막 그 들어서는 입장 그, 그 시기라서 어, 지렁이, 어, 지렁이가 제가, 제가 원래 잘 안 쓰는데 지렁이도 일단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새우, 그 다음에 그 또 제가 자주 쓰는 그 햄, 우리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먹는 햄, 그 다음에 옥수수, 그리고 삶은 감자 좀 많이 준비했어요. 다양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막 어, 대편성이 끝나고 어 지금 시작을 이제 하려고 지금 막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렁이만 일단 두 대를 넣었는데 지렁이 지금 현재 뭐가 조금 건들리 건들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은 낮낚시를 어 지금 뭐 이제 막 이제 아침 이제 막 지나고 지금 어 이제 지금 좀 해볼 텐데, 낮낚시를 해보면서 일단 생, 생미끼 위주로 가면서 입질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생미끼에 어떤 반응이 있는지, 어떤 어종이 올라오는지 일단 파악을 한 다음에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제가 즐겨 사용하는 채비 어, 김목줄 채비죠. 어, 김목줄 올림 채비인데 그 채비를 전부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어, 외바늘 김목줄 올림 채비로 어, 다양한 미끼로 해서 어, 한번 오늘 어, 여기 지금 화성호 최상류에서 일단 낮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색 옷으로 갈아입은 화성호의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대를 들이운 김프로. 오늘은 다양한 먹이로 가을 붕어를 만나려고 하는데 어느새 첫 손님이 찾아왔다.
첫 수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그 이제 막 시작했거든요. 시작해서 어, 지금 두 대 정도는 지렁이를 끼우고 있고요. 나머지 지금 세 대, 예, 지금 네 다섯 대, 여섯, 한 나머지 한 세네 대 정도는 새우를 끼고 있고, 나머지는 그 채집한 참붕어를 쓰고 있는데, 제일 좌측 지금 제일 짧은 데에서 제일, 제일 짧은 데에서 지금 참붕어를 달아놨는데, 아, 꼬물꼬물 하다가 반 정도 올라오는 걸 제가 챘는데 걸렸습니다. 이거 사이즈는 작은데 첫 수를 했습니다. 참붕어의 낮에. 아, 지금 제 느낌도 하고 똑같았었는데, 어제하고 이틀 동안 그 비가 왔기 때문에 비가 온 그 다음에 지금 굉장히 지금 아침 왔을 때는 좀 물이 좀 감탕지게 좀, 좀 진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제 오후로 지금 접어들면서 많이 지금 그 감탕지 물들이 지금 바닥으로 내려앉으면서 얘네가 지금 낮, 낮 시간대에도 이렇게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그 좀 요런 사이즈나 뭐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나 뭐 얼마나 많이 잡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살림망에다 일단 넣어놓고 내일 아침까지 과연 얼마만큼 잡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내일 아침 방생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살림망 닫겠습니다. 야,
흔들리는 갈대 속의 김프로 모습이 한 폭의 그림 같다.
아, 지금 한 두 시간째, 어, 지금 낮낚시를 시작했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지렁이를 한 세 대를 넣었는데, 두세 대를 넣었는데, 지렁이에는 지금 잡어가 굉장히 지금 많이 덤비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할 수 없이, 어, 일단은 낮에 생미끼 위주로 지금 가다 보니까, 어, 반반씩 지금 총 열 대 중에, 어, 지금 좌측은 지금 새우 반, 그리고 우측도 새우 반, 참붕어 반. 그래서, 어, 지금 얘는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막 그 지렁이 성화가 너무 심해서, 좀 심해서 지렁이를 이제 여기 지금 좌측, 지금 우측 두 대, 두 대 지렁이를 지금 끼웠다가 좀 성화가 좀 심한 것 같아서 이제 바꾸려고 하던 찰나에 지금 두 번째 대 지금 참붕어를 막 끼워놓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일단 얘는 일단 살림망 넣어놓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낮에 좀 더 일단은, 어, 잔씨알의 붕어를 일단은 확인을 했으니까, 어, 좀 더 굵은 씨알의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참붕어 반, 새우 반 이렇게 해서, 어, 밤이 될 때까지, 어, 낮에 과연 얼만큼 큰 씨알의 붕어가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봤을 때 참붕어가 낮에는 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붕어에, 참붕어를 세우는 찌에, 어, 일단은 집중을 더 많이 하는, 어, 어, 그런 부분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사이 반가운 이가 또 대를 건드렸다.
참붕어, 참붕어. 야, 지금 해가 지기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아, 또 요쪽 그 제일 우측 십 번대에서 그 수초 바싹 붙여놓은 데에서 사이즈가 한 일곱 치 정도 됩니다. 참붕어 먹었습니다. 또 아까 그 말씀드린 그 한 시간 동안 완전히 뭐 그냥 거의 뭐 아무런 그게 없다가 좀 저도 조금, 조금 좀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올리다가 찌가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챘는데 야, 진짜 붕어 이쁩니다.
네, 많이 잡으셨어요?
한 십여 수 했습니다.
여기, 여기 사시는 거예요?
예, 예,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화성은? 이쪽 화성은 어떤 곳인가요? 낚시 하기에는?
낚시하기로는 정말 천연 자원을 갖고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일을 끝나고 나서 금방 낚시터에 와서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 화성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언제 오셨어요?
어, 어제 왔습니다.
어, 많이 잡으셨어요?
어제 좀 바람 불고 비바람이 좀 불었는데 조금 잡았어요.
어, 이거 잉어예요?
예, 한 팔, 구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구십 되는 거를 아침에 오늘 구십 되는 잉어를 좀 잡았고요.
어젯밤에 오신 분들 많이 잡으셨다는데?
<laughs> 그래요? 아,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뭐 저도 시간이 좀, 좀 있었으면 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어제 못 들어왔지만 아마 그 어제 비가 와서 뭐 그 이렇게 그 흙물이 막 그 내려가면서 아마 그 큰 대형잉어나 메기나 그런 것들이 아마 이렇게 상류 쪽으로 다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부럽죠. 어, 부러운데 어 그래도 뭐, 뭐 하루하루 틀리니까 조항들이 틀리니까. 그래서 오늘은 또 제가 오늘 여기 온 그 이 오늘이 가장 그 또 행복한 날이라고 또 생각하니까 또 아까 오전서부터 지금까지 좀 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낮낚시 중에 봤을 때 좀, 어, 일단은 좀 풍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운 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잠시 후에 이제, 이제 어두워질 텐데 일찍 저녁을 먹고 어, 이번 그러니까 오늘 밤 낚시, 오늘 밤 또 굉장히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미끼도 많이 준비를 해놨고요. 그래서 일단 좀 긴장되는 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잡은 건 당연히 부러운, 부러운 건 당연한 거죠. <laughs> 그래서 오늘 밤에 하여튼 좋은, 좋은 모습 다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이 점점 어둠을 몰고 오자 김프로가 밤낚시를 위해 케미라이트를 준비한다.
네. 빠가 딱 입질하니 딱 걔 같더라.
뭐예요?
동작에
어우, 크네요.
딱 입질하는 폼새가 얘 같더라. 참 진짜 자원이 많은 곳이에요 여기.
칠흑 같은 어둠이 화성호에 내려앉았다. 밤낚시에 돌입하자 어지럽게 찌불이 춤을 춘다. 곧바로 대를 두드리는데
동자개가 아 엄청나네 엄청나.
동자개 한번 보십시오. 야, 지금 그 저기 해가 떨어지고 어 이제 찌부를 막 밝혔는데 이제 그 막 긴장되는 수, 그런 시간이었죠. 막 해가 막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시작되면서 첫 입질이 또 같은 낚싯대에서 지금 제일 지금 긴데 사공대에서 어 해가 막 떨어지자마자 첫 동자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이쪽 좌측 짧은 데에서 또 작은 메기가 한 마리 나왔고, 또 이제 지금 해가 떨어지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동자개가 또 나와서 이번 동자개는 굉장히 큽니다. <laughs> 이거 원래 이런 거는 매운탕거리인데, 아, 방생하겠습니다. 붕어는 안 들어오고 동자개가 계속 지금 달라붙는 것 같은데, 아, 동자개는 혹시 만질 때 이 가시가 이 양쪽에 독 같은 게 있어서 그 뭐 그 사람의 피해는 없는데 한 대 맞으면 굉장히 오랫동안 따갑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항상 만질 때 수건이나 이런 걸로 해서 만지는 게 좋겠습니다. 방생하고요. 야, 동자개 두 마리에 메기 한 마리라 붕어도 한 마리 나올 법도 한데, 아직 뭐 지금 초저녁이니까 아직 뭐, 어, 일단 기회는 많습니다. 기회는 많고 계속해서 일단 생미끼로 계속 해보겠습니다.
하늘의 별을 따다 수면 위에 옮겨놓은 듯한 찌불이 예쁘게 반짝거린다. 황홀한 찌불을 바라보며 김프로가 상념에 젖어들고 있다.